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 일 금요일. 음, 요새는 음, 하루, 아, 며칠 안 됐지. 삼 일째구나. 오늘 만들 것들을 내가 적어. 몇 개, 한 세네 개를 적는데, 첫날은 한 네 개 중에서 하나를 못했어. 그리고 어제는, 어제 못한 하나만 하고, 어제 하겠다고 한 거 하나도 못했어. 그러니까 오늘 어제 못했던 걸 다 할, 다 해야 할 텐데, 자신이. 근데 생각보다 <clears throat> 일을 많이 못하더라고. 물론 내가 하는 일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이니까 그렇긴 해. 솔직히 말해서 시간이 많이 걸려. 근데 이게 집중도 문제가 있지. 아이고. 그리고 내가 일주일에 삼 일 오전에 일을 못하는 것도 있고, 그런 거 있잖아. 아침부터 쭉 하면 굉장히 이렇게 가속도가 붙어서 어느 시점 되면 일이 쭉 되는데, 요새, 요새는 일을 좀 하다 보면 가속도가 붙기 전에 일이 끝나는 이런 게 있어. 그리고 내가 되게 피곤하니까 굉장히 일찍 자. 물론 일찍 일어나지. 그러니까 일하는 시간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 이거는 또 예전처럼 길게 일할 수 없으니까 뭐 당연하게 집중하고 더 비싼, 같은 시간에 더 비싼 거를 만드는 수밖에 없게 된 거야, 사실은. 그, 그거를 해내야만 이제 육체가 쇠퇴해가는 내가 경쟁력이 생기는 거지. 이거를 어떻게든 해결을 해야 될 상황인 것 같아, 지금. 어떻게든, 어떻게든. <laughs> 좀 더 잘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내가 눈이 이제 나이가 드니까 노안이 오잖아. 아, 참. 지금은 옛날보다 훨씬 잘 만들어. 근데 눈이 옛날보다 안 보이는 거야. 아, 그 핸디캡이 생긴 거지. 사실 자세히 안 보여. 바느질하는 사람이 이게 다 안 보이니까 이 슬픔을 어찌할까. <laughs> 근데 다행인 건 그동안에 해온 게 있어서 안 보여도 하긴 하는 거지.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눈이 보인다면 좀 더 정교하게 잘 만들 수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을 좀 하긴 해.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안경을 돋보기를 하나 사긴 사야 될 것 같아. 아주 잘 보이는 거. 그 참 사람은 참 그래. 젊었을 때 지금 같았다면 더 많은 걸 할 수 있을까 과연? 그건 잘 모르겠어.
잠시 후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젊었을 때 내가 이 일을 시작할 때 옆에 재능 있는 애들이 있었어. 정말 재능 있는 애들. 그 순간에 반짝반짝하는 작품을 하는 애들. 난 그때 허접한 걸 만들었었고. 근데 그 애들이 그 재능을 만약에 지금 그때 나랑 같이 했던 애들이 그때 이미 걔네들은 지금의 나보다 훨씬 나은 걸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어. 솔직히 말하면. 그 애들이 지금까지 했으면 걔들은 어떻게 됐을까? 정말 완전히 특별한 어떤 사람들이 되지 않았을까? 난 그런 생각을 하거든. 근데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 애들은 재능만큼 급하기도 하더라고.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미 많은 거를 갖고 있으니까 그거로 뭔가가 변할, 내 삶이 변해야 되는데 변하지 않잖아, 쉽게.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로지 재능만으로는 쉽게 변할 수 없어. 재능에 돈까지 있다면 아마 조금 더 쉬울 수 있을 거야. 그지? 돈으로 많은 걸 뭐 광고나 뭐 이런 홍보나 뭐 뭐 뭐 뭐 할 수 있는 게 많잖아.
잠시 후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재능만 있고 돈이 없었던 그 아이들이 한테는 시간이라는 게 또 하나 주어져 있는데 그 시간을 거기에 젊으니까 올인을 할 수 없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잖아. 그지? 그래서 젊었을 때의 재능이 능력이 꼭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 그걸 유지하기가 사실은 그렇게 쉽지 않거든. 차라리 나는 음, 사십에 시작했고 재능도 별로 없었어. 그냥 너무나 좋아했던 거지. 그리고 중요한 건 나는 계속 이렇게 발전해가는 단계. 왜냐면 무였으니까 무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쌓이는 걸 스스로 느낄 수 있었던 거야. 쌓여간다는 거를 스스로 인식을 하는 거죠. 와, 내가 이렇게 와, 하나 하나 하고 와, 이번에 이게 안 됐는데 다음에 그걸 이해하고 또 그 다음에 몰랐는데 일 년 후에 그걸 이해하면서 그걸 할 수 있게 되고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너무나 재밌을 수밖에 없어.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혼자 깨닫고 혼자 발견해가고 못하던 걸 해나가고 이런 과정을 난 마흔에 시작했으니까 마흔이 굉장히 지루할 나이거든, 인생에서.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너무 재밌는 놀이 같은 일을 발견한 거지. 그래서 너무 어릴 때 재능이 있는 거는
전방에 연속으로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정말 꼭 행복한 것만은 아닐 수도 있어. 그 재능을 이기기에는 이십 대의 나이는 좀 감당하기 어려운 일일 수 있거든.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어쨌든 그러거나 말거나 누구나 다 어떤 나이에나 다 긍정적인 것과 부정적인 거를 다 갖고 있거든. 그랬을 때 생각하는 거는 긍정적인 것만 생각하는 거야.
그냥 내가 젊었을 때는 능력은 부족하지만 더 오래 일할 수 있었던 거지. 막 세네 시간 자고도 막 일을 할 수 있어. 하루 종일 일을 할 수 있어. 너무 재밌으니까. 그게 내 경쟁력인 거야. 그러니까 잘 못 만들지만 많이 만드니까 살아남는 거지. 양으로. 질은 떨어져도. 근데 신기한 건 나이가 들었잖아. 그렇게 양으로 나의 젊, 젊진 않았어. <laughs> 사십 대부터 했으니까. 사십 대의 세월을 양으로 채우고 났더니 이제 내가 오십육 세인가 그래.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이동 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이 나이가 되니까 양으로는 할 수가 없어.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내, 내가 시간을 그만큼 쓸 수가 없어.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이동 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내 몸이 그만큼 예전만큼 일을 못하니까. 대신 질이 옛날보다 나아진 거야. 그래서 좀 덜 시간, 시간을 좀 덜 쓰면서 더 좋은 걸 만들 수 있는 거지.
이동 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아, 내가 살아남겠다. 살아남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거든. 그래서 매 순간 한계는 있어. 매 순간 느껴져. 나에게 부족한 게 늘 있어. 근데 중요한 건 나에게 있는 것. 나의 장점을 발견하는 거야. 장점이 뭔지를 보고 단점을 없애려고 노력하지 말고 장점을 극대화시키는 거야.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냥 단점을 없애려면 십 년이 걸릴 건데 장점을 키우는 거는 더 빨리 키울 수 있어. 한 일 년이면 팍팍 키울 수 있거든. 그래서 사람은 끝없이 장점을 봐야 되는 거야. 아, 그래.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타인에 대해서도 장점만 봐야 돼. 장점을 봐야겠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러네. 그의 어두움을 보기보다 그의 밝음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래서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래, 그게 맞아. 그게 맞는 것 같아. 그 나의, 나의 젊을 때의 장점은 그냥 많이 만드는 거야. 끝없이 만드는 거야. 정말 미친 듯이 만들고 싶은 것도 많았고 세상의 모든 걸 다 만들고 싶었어.
잠시 후 박스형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내 재료로 만드는 거. 선생님이 없었으니까 처음엔 엄청 더뎌. 생각해봐. 도안 하나도 다 만들어야 되고 도안을 어떻게 만드는지도 모르니까 뭐 뭔가를 했을 때 그 모든 게 다 어려웠어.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그런데 그냥 나는 만들어야 하니까 누구한테 물어볼 선생님도 없었으니까 혼자 다 하다 보니까 지금에 와서 그게 다 능력이 된 거야. 도안 그려볼까 하면 그냥 쓱쓱 그려. 초창기에는 어떻게 했냐면 사진 같은 거 뽑아서 사진에 이렇게 비닐 대고 예를 들어 꽃을 그린다. 사진으로 꽃 적당한 사, 사이즈로 그 꽃 사진을 뽑아서 비닐에다가 대서 그 라인을 그어서 도안을 만드는 거야. 그렇게라도 하면 돼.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근데 그거 너무 시간 걸리잖아. 그거 만들어야 되고 사이즈 맞춰야 되고 뭐 기타 등등 신경 쓸 게 너무 많아. 그래서 나는 그림을 좀 배웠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림을 배우고 나니까 도안 그리는 게 안 무서운 거야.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안 되면 또 수정하고. 그 나는 부족하다 싶으면 비슷한 걸 배우면 돼. 도안을 못 그린다고 해서 도안을 그리는 선생님한테 가서 그 도안만 배운다기보다는 도안이 그림이니까 그림 전, 난 크로키를 배웠는데 그게 아주 도움이 됐어. 크로키는 몇 분 안에 누드 크로키를 배웠기 때문에 몇 분 안에 그림을 그려야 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잘 못 그리잖아. 근데 전체적 균형이나 이런 것들을 그리게 되는 거야. 전체를 쓱 그려야 되는데 디테일은 없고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균형을 그리니까 내 성격에 굉장히 맞았던 거지. 난 디테일이 없는 스타일이라서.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 내 성격에 맞았다. 그 그림 그리는 것도. 그래서 어쨌든 부족한 걸 계속 채워나가면 나이가 들면 육체적으로는 모든 핸디캡이 있어. 엄청나. 이거는 나이가 들기 전에 몰라. 내가 오십육 세에 느끼는 이 많은 육체적인 한계가 육십이 되면 또 느끼겠지? 칠십이 되면 또 느낄 거야. 그 모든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지금 최대한 많이 해놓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젊을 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운동도 하고 조금 더 정교해지기도 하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또 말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나 원래 이래. 원래 중구난방이야. 왜 그러지? 이것도 문제, 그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인가? 뭐 그런 건가? <laughs> 아, 내가 얘기했죠. 작은 딸이 있는데 걔가 나를 엄청 지적질을 하는데 어떨 때 요새 와서는 아이 저게 나를 통제하려고 하나 이런 생각도 하지만 걔가 말하는 거 아주 도움이 돼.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왜냐하면 나의, 나를 객관적으로 얘기해 줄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그, 그것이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데 맞는 얘기를 하거든? 나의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걔가 가장 밀접해. 나랑 비슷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 아, 그렇구나. 이건 좀 조심해야겠다. 뭐 이런 것들이 내가 사회생활을 거의 안 하니까 사람을 안 만나니까 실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지. 그러니까 걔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게 나한테는 지금 참 많이 도움이 돼. 나를 이렇게 돌아보는데. 그래서 어쨌든 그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고, 뭔 소리를 했는지 기억도 못합니다. 이런. 어쨌든 열심히 해서 인생을 바꿀 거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행복한 쪽으로.